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농업기술원에 근무하는 김주희입니다. 오늘 고추에 발생하는 병해충의 진단 요령하고 관리 요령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고추 재배하시면서 굉장히 어려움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어려우셨는지, 아마도 고추 탄저병 때문에 굉장히 어려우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피해도 많았고 생각보다 노력한 만큼 수확도 많이 하지 못해서 어려움이 있으셨을 텐데, 그럼 이러한 병들은 탄저병이 많이 나오는데 매년 문제가 돼도 방제를 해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어떤 해는 약을 안 줘도 되는 해가 있고, 이런 것들에 이제 왜 그러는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를 간략하게 이런 원리라든지 기본적인 개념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고추 병해충 진단과 관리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는 잎이라든지 열매라든지 뿌리라든지 모든 부위에 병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뿌리에 발생을 하면 수분이나 양분 이동이 안 돼서 시들어 죽고, 또 잎에 발생하면 광합성이 안 돼서 동화 양분 축적이 안 되고, 또 열매에 발생하면 상품성이 당연히 없어서 어려움이 있고, 그래서 고추의 식물체 전체에 어느 하나 중요하지 않은 부위가 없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해서 이런 병들이 발생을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은 병원균이 있어서만 병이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병이 잘 걸리는 식물이 있어서만 걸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무조건 병이 발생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병원균이 반드시 병이 발생하려면 병원균이 존재를 해야 되고요. 그 존재하더라도 병원균 밀도가 너무 낮으면 안 되고 적절하게 병이 발생할 수 있는 양만큼의 미생물 병원균이 존재를 해야 되고요. 그 병원균이 잘 활동할 수 있는 환경이 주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그 환경 속에서 병이 잘 걸리지 않는 저항성 품종이라든지 그런 품종이 있으면 병이 발현하지 않겠죠. 그래서 병이 잘 걸리는 감수적인 그런 식물체가 있을 때 이 세 가지 요인이 다 갖춰졌을 때 병이 크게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우리가 병이 발생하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세 가지 요인의 한 가지라도 연결고리를 끊어준다면 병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추 탄저병이 잘 걸리는 밭에서 저항성 고추 품종, 탄저병의 저항성인 품종을 심는다든지, 아니면 미생물, 그러니까 병원균이 많지 않도록 방제를 초기부터 한다든지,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이 세 가지 요인이 하나라도 연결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병을 발생하지 않게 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 이제 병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인 이 병원체가 도대체 무엇이냐, 그걸 보았을 때 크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곰팡이하고 세균, 바이러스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고추에 발생하는 병 중에는. 그러면 이런 것들이 곰팡이냐, 세균이냐, 바이러스냐를 왜 알아야 되느냐. 우리가 이게 병이다 하면 살균제를 줄 것이고, 해충이다 하면 살충제를 활용하실 거고, 또 풀이 많다 하면 제초제를 쓰실 겁니다. 그럼 살균제를 쓰더라도 곰팡이 전용 약제가 있고 세균에 맞는 약제가 있는데, 이게 세균병에 걸렸는데도 곰팡이병 약을 하면 약은 많이 사용하고 노동력 들고 오염되고 환경 이런데 방제는 안 되고 약효가 전혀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곰팡이병인지 세균병인지를 판단하셔야 되고요. 특히나 바이러스병은 약제가 없습니다. 치료약이 없기 때문에 바이러스 증상인데 그게 곰팡이병으로나 세균병으로 오인해서 방제를 한다면 무의미하고 쓸데없는 낭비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정확히 알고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추에 발생하는 곰팡이병은 무엇이 있는지를 보면, 고추 탄저병도 곰팡이병이고요. 역병도 곰팡이병입니다. 그리고 흰가루병도 곰팡이병입니다. 이 흰가루병은 생육 초기에는 잘 발현하지 않고 후기에 이제 과일이 많이 달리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나고 일조가 좀 부족하면 이렇게 노지에서도 흰가루가 많이 발생하기도 하는데, 이런 것들도 곰팡이성 병해입니다. 마치 멀리 가까이서 안 보고 잎 앞면만 봤을 때는 노란 반점이 있기 때문에 바이러스라든지 세균병으로 오인하는 경우가 있는데, 반드시 잎 뒷면을 보면 이런 식으로 곰팡이가 피어 있어서 이러기에는 곰팡이 약제를 해야만 효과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한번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추에 발생하는 세균병은 무엇이 있냐면 세균 점무늬병이 대표적이고요. 전년도에 비가 많이 왔을 때 이 점무늬병이 좀 많이 발생하는 포장들이 있었습니다. 세균 점무늬병의 특징은 반점, 동그란 원형의 반점이 무수히 많이 생기고요. 크고 작은 것들이 그 갈색 반점이 만들어진 그 주변으로 노란 테두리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테두리가 노랗게 퍼지면서 낙엽이 지는데 이 병에 걸리게 되면 조기 낙엽이 돼서 거의 잎이 있어야 꽃도 피고 열매가 맺는데 그 역할을 못하고 많이 이제 수확량이 감소되는 이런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5월 하순부터 6월 하순까지 초반부터 많이 보이고 있는데 풋마름병도 세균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시들어 죽는 것들이 있다. 그런데 역병과 이제 풋마름병이 구분이 안 돼서 세균인지 바이러스나 곰팡이인지 모르겠다. 이 부분은 뒤에서 진단 요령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풋마름병이나 세균 점무늬병은 반드시 항생제라든지 세균병 약제를 주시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병원균들이 있는데 고추에 어떻게 침입을 해서 병을 일으키느냐 보면 직접적으로 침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흡기를 박는다든지 균사가 스스로 식물체 내에 뻗어 들어가서 침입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식물체가 원래 여러 가지 자연 개구부가 있습니다. 자연적으로 갖고 있는 기공이라든가 수공이라든가 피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 구멍으로 균들이 들어가서 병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가장 피해가 심한 거는 상처입니다. 상처가 났을 때 그 부위로 병원균이 침입하기 쉽고요. 그 조직 내에 들어가서 병이 발현되기가 쉽습니다. 사람도 상처가 났을 때 어떤 염증이 생기지 말라고 연고도 바르고 밴드도 붙이듯이 똑같이 식물체에 있어서도 이런 병원균이 들어가는 거는 상처를 통해서 많이 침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곰팡이와 세균은 도대체 겨울을 지나고 작물이 없었는데 어디에 있다가 나타나서 다시 병을 일으키는지 사실 이게 궁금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토양 표면이나 토양 내에 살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포자 형태라든지 아니면 균핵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살고 있다가 다음에 조건이 좋으면 조건이 이제 갖춰졌을 때 발현을 해가지고 식물체에 피해를 주고요. 또 어떤 경우는 오랫동안 몇 년, 수년 동안 살 수 있는 균핵 덩어리를 만들어서 토양 내에 살고 있다가 이제 적당한 수분이 오고 온도가 줬을 때 발화를 해가지고 피해를 주기도 하고, 어떤 양파라든가 마늘같이 인경이나 아니면 감자나 고구마 같은 이런 데 괴근이나 괴경에 붙어서 곰팡이나 세균이 존재하다가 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이렇게 존재와 월동을 한 균들은 바람이 불거나 비가 오거나 이랬을 때 같이 날립니다. 포자가 발화돼서 날려서 식물체에 가서 고추나 고추 잎이나 줄기에 붙어서 병을 일으키고요. 또 비바람 이런 거 외에도 벌레가 곤충이 직접 옮기기도 하고, 아니면 또 물을 관개수를 댔는데 그 관개수를 따라서 세균이나 역병균이 이동을 해가지고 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이제 농작업을 하는 농기구에 병든 흙이 묻어서 옮겨진다던가, 농작업하는 가위나 칼 같은 데서 병원균이 묻어가지고 옮겨진다든가, 이렇게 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곰팡이와 세균병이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고추에 발생하는 바이러스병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면, 오이 모자이크라든지 고추 모틀 바이러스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주로 증상들이 새순이 오글오글 한다든지, 모자이크 증상이 있다든지 위축된다든지 이런 바이러스 증상들이 이제 보이고 있고요.
그러면 이런 바이러스들은 이제 어떻게 옮겨지나 보면 어떤 영양 번식을 하는 경우에 접목을 한다든가 아니면 인경을 통해서 인경에 있는 바이러스가 다시 이제 간다든지 아니면 고구마나 이런 데 괴근에 바이러스 감염되어 있는데 그걸 거기에서 새순을 받아가지고 순을 받아서 심었을 때 거기에 바이러스가 따라가서 옮겨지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이제 바이러스가 옮겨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이제 그 곤충에 의해서 옮겨지는 바이러스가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고요. 특히 총채벌레라든가 진딧물이라든가 가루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바이러스를 구침에 담아둔다든지 아니면 중장이나 몸 안에 담고 있다가 가서 이렇게 흡집하거나 갉아먹으면서 옮겨지면서 바이러스를 옮기고 있습니다.